얘가 잘 쳐. 얘가 메인이야.
얘도 얘도
아, 얘 봐라.
얘, 야, 뭐?
와.
이 점 오 도 한 거야 재호야? 아니요.
얘 지금 이 점 쳤지?
이 점 오.
이 점 쳐야지.
역전 이미 했어요.
지금 재현이 형이 삼 점인가 치고
아, 왜 이래요 재호가.
삼 점 쳤다.
몇 살 친 거 같아?
사 점?
엘보 이야.
야, 얘 봐라, 근데.
아, 얘가 얘가
아, 얘가 진짜 말이 안 되는데? 와.
아니,
그런 말이 있어. 동현이가 그냥 재호가 자기랑 비슷하대. 치는 스타일이나 실력이나. 근데 맞는 것 같아. 끼리끼리 논다고 역시.
실력도 비슷하다고? 나보다 못 치는데?
선수 치는데 한번 정해주세요.
아니, 죄송합니다.
네, 저, 매니, 저 매니저라. 아니 그냥 진짜 넘사야.
아니 근데 이렇게 또 잘 쳐야 우리가 또 부숴주는 맛이 있지 또.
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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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아. 야. 잘생겨 보여 지금. 뭐야?
근데, 야, 근데 에스크포스 나오는데?
아니,
와.
야,
지금 내 눈에 그냥 차오르 보여.
너 다 해라.
아니 얘
야, 얘 봐라, 근데 진짜.
아니네. 이십이 점 쳤네.
얘 뭐냐?
느껴져? 숨 차이? 이게 우리 재호야. <laughs> 와.